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가정용 침실에 딱 맞는 조용한 냉각탑 팬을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 제품은 이백이십 볼트의 휴대용 쿨러로 에이씨 전원으로 작동해 완전 편리하더라고. 소음도 거의 없어 잠자기 전에 틀어놓으면 정말 쾌적하게 잘 수 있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에어컨 기능이 있어서 여름철 필수템이야. 물탱크가 있어서 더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. 이렇게 유용한 아이템을 놓칠 리가 없지. 완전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가정용 무소음 에어컨 선풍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완전 신세계. 냉난방 이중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여름에도 겨울에도 짱이다. 소음도 없어 밤에 사용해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서 너무 좋아. 탈착식이라 청소하기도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려. 이백이십 볼트 전원으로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니 더 말할 필요가 없지. 정말 가성비 최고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가정용 냉각 에어컨 팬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블레이드리스 디자인이라 안전하고 작동 소음도 조용해서 정말 좋아. 차가운 바람이 시원하게 퍼지니까 여름철 필수템이야. 에이씨 전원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고 휴대하기도 간편하니 어디서든 활용 가능해. 디자인도 심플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서 다용도로 쓰기 좋아. 요즘 같은 더위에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